안녕하세요. 뉴맨남성의원 김영열입니다. 오늘 보형물에 대해서 질문 주셨네요. 조금 특이한 모양을 원하시는 분 같으세요. 근데 이전에 한번 답변 드린 적이 있기는 한데 실리콘 링과 티링을 동시에 넣을 수 있나요? 물어보셨습니다. 역시나 오늘 제 답변도 허무합니다. 네, 그럴 수 있습니다. 근데 좀 추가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링과 티링을 동시에 넣고 싶은 분들, 링을 넣고 티링을 이런 식으로 이어붙여서 전체적으로 좀 많이 확대가 되게끔, 그리고 상당히 올록볼록 울퉁불퉁하게끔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. 울퉁불퉁 할 수밖에 없겠죠. 자, 단점은 이 링과 티링은 딱 붙을 수는 없어요. 제가 수술적으로 붙여드리긴 하지만 이 자체가 붙지는 않아요. 그래서 유격이 좀 생긴다거나 아니면은 링 뒤에 있는 티링이 살짝 이렇게 움직이거나 좀 떨어진다거나, 아니면 성기가 너무 짧은 분들한테 이렇게 수술을 해드리면 뒤에 치골 쪽으로 좀 몹시 아프다고 하는 분들도 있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겉보기에 미용적인 모양을 생각했을 때는 완성도가 높은 수술은 아닙니다. 그런데 이 수술을 찾는 분의 사유는 대표적으로 이런 분이겠죠. 체형이 좀 마르고 성기가 긴 편이실 거예요. 그래서 티링을 하고 싶긴 한데 티링을 하면은 뒤가 좀 남지 않느냐. 그러니까 링도 하고 티링을 해서 최대한 성기를 좀 채우고 싶다. 아마 이런 연유로 이렇게 질문을 하셨겠죠. 만약에 그렇게 수술을 하기를 원하신다면 그때 어떤 단점이 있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설명을 좀 해드리거든요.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 이 실리콘 링과 티링을 동시에 하기보다는 당연히 확대를 많이 원하시는 분일 거니까 유격이 없이 완성도 있게 하려면 이 실리콘 보형물이나 진피를 복합적으로 사용해서 성기를 최대한 전체적으로 채우도록 수술을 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어떤 분들은 링과 티링과 진피까지 복합적으로 해서 무조건 성기를 최대한 많이 채워서 아주 아주 크게 약간은 좀 과한 느낌이 들 정도로 확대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뭐 그렇게 수술을 하셔도 됩니다. 본인께서 그걸 원하시는 거니까요. 그러니까 뭐 가능하다는 게 제 답변입니다. 이상입니다.